양. <laughs> 여기가 이천삼십이 년 감성 카페입니다. 감성 카페. 이케아다. 간지나네.
갑자기
어, 사람 개 많아.
갑자기 저렇게 나오나?
아니야, 저 사람 지금 한 네 국자 쳤어. 내가 봤어. 어. 어?
대박.
하나만 진짜?
어. 궁금하잖아. 혼자 너무 다 드시는 것 같잖아.
오. 맛있게 먹으렴. 음, 맛있는데?
맛있어?
음.
음,
연어 맛있다.
맛있다. 응, 맛있다.
음.
비트볼도 맛있어.
음.
윙 맛있어.
미트볼에 딸기잼을 왜 주는 거야? 이거 찍어 먹으라고 주는 거 아니야? 빵 살 줄 알고?
스콘이랑 원래 먹는데 딸기잼을.
그러니까. 얘네는 그냥 영수증 자체가 길다. 그냥 이케아는 영수증이 길다.
절대 우리가 많이 시킨 거 아니야.
맞아. 우린 진짜 소식했어. 네. 네, 감사합니다. 음... 날씬해 보이네, 이거.
하나 가져갈까?
갖고 싶다.
귀엽네. 근데 너무 많이 찌그러져서 그렇지 귀엽네. 안전한데 귀엽기까지. 에, 결국 카트를 쓰는 우리. 그러니까 개 좋다. 너무 사고 싶다. 우와. 여기까지 샀고 만 오천 원. 얼마쯤 예상하십니까?
삼십오만 원.
네. 아, 삼십팔만 원 나왔대. 근데 여기 이케아가 영수증이 좀 기네 그냥.
많이 샀어. <laughs> 뭐 길어야.
에헤, 고마워.
알겠어.
어, 고마워. 어떡하면 좋아. 어, 나 아이스크림 커피 사줄게.
화장실 어디야?
어, 화장실? 저쪽으로 와야 돼.
여기야?
어, 아, 내가 아이스크림 사주고 싶었는데 지갑을 안 들고 와가지고 미안해.
걸어.
고마워. 자, 그러면 제가 이케아에서 뭘 사왔냐면 별거 산 게 없는데 왜 이렇게 많이 <laughs> 나왔지? 가구는 진짜 하나도 못 샀거든요. 다 그 오늘의 집에서 마켓비 가구들로 사고 그랬는데, 일단은 요거 영상에서도 봤었던 요거 베스켄 욕실용으로 삼 단 수납함 샀고요. 요거는 제가 진짜 물도 잘 빠지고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서, 꼭 요거는 제가 예전에 원룸 이런 데 살 때는 사실 싱크대가 굉장히 좁고 물기를 빨리 빼고 할 때 이게 진짜 필요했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거 잘 산 것 같기도 하고 괜히 샀나? 라고 생각을 또 여튼 잘 사용해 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정리함. 짠! 요거를 네 개 정도 사왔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 청바지를 말아서 놔둔다거나 티셔츠를 말아서 놔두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. 뭐 속옷도 넣고. 네. 저희 집에 의자가 두 개가 있는데 그 의자의 컬러는 다르지만 방석으로 컬러를 맞춰주려고 베이지 약간 요런 느낌으로 다 할 거예요. 또 마찬가지로 베이지 톤 침구, 오랜만에 이제 이사 와서 침구를 바꿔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시원한 여름 이불.
그 다음에 요거는 커버고, 요거가 베개랑 이불 커버고, 그 다음에 요거는 화장실 앞에 요건 하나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샀고, 그 다음에 요거는 나무 도마. 이거 도마지? 어, 나무 도마를 하나 샀어요. 나무 도마 하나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거를 하나 사봤고, 어, 괜히 산 것 같아. 아, 별 뭐 괜히 산 것 같아. 아, 그리고 요거는 이케아 가면 꼭 사야 된다라고 그래가지고 산 건데, 그러니까 전자레인지에 막 돌리고 뭐 음식 안 먹는 거 뭐 이렇게 하고, 또 이제 후라이팬 같은 거 쓰고 나서 잠깐 이렇게 덮어놓고 뭐 하려고 요것도 샀고요. 어, 괜히 산 것 같아. 그 다음에 요거 되게 중요하죠. 요거 이제 화장실 청소할 때 <laughs> 요거는 그 컵 같은 거 닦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이건 샀고요. 그리고 가면 꼭 사야 된다는 이제 지퍼백, 요런 이제 지퍼백들을 샀는데 이것도 굳이 근데 예쁜 지퍼백이니까 평생 쓰려고 산 거예요. 네. 그러니까 약간 유튜브를 보고 남들이 산 거를 느낌으로 그랬으면 안 됐어. 그 다음에 요거는 그 침대 매트리스 커버 이렇게 밀리지 말라고 밴드고, 이거는 하나 이제 싱크대 같은 데다 걸어놓으면 수건 같은 거 걸어놓고 쓰면 진짜 좋거든요. 이거는 진짜 내가 사려고 했던 건데 요번에 산 거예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안 쓰는 이불이나 잠바 같은 거 넣어서 장롱이나 침대 밑에 넣을 거, 요런 거 이렇게 샀습니다. 뭐 진짜 뭐 별로 산 게 없는데? 산 게 없는데 삼십팔만 원이나 어떻게 나왔지? 물론 이제 그 친구의 이불이랑 뭐 베개 커버까지 해가지고 나온 거라서 그렇긴 한데 진짜 뭐 산 게 없는데?